안녕 친구들, 쑥쑥 선생님이에요.
튼튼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 우리 지금 계절이 어때? 따시고 예쁜 꽃도 많고 봄이 왔다, 그치? 그래서 선생님들이 재미있게 피크닉 소풍을 떠나보려고 해. 그래서 우리 소풍에 가기 위해 필요한 장난감을 들고 왔어요. 먼저 우리 이 장난감 친구는 신나는 피크닉 타임이라는 장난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장난감은 여기 있어요. 우리 장난감은 이름이 토스트 만들기 세트라는 장난감이에요. 우리 장난감 구성품을 먼저 소개해 줄게요. 먼저 토스트 만들기 세트 장난감은 짜자잔! 이게 뭘까요, 친구들?
오.
토스트기예요. 이거 정말로 토스트 작동이 돼요. 이거는 선생님이 놀이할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그래서 토스트기 한 개. 그 다음에 짜자잔! 튼튼 선생님 잡아주세요. 요것도 짜자잔! 얘들아, 토스트를 만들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지? 빵이 필요하지. 식빵 몇 개?
식빵 4개.
4개. 식빵 4개. 그 다음에 토스트를 만들기 위한 이건 뭘까요?
토마토,
토마토. 여기 찍찍이가 다 붙어 있어요. 그리고 토마토. 우리 이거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죠? 이거 뭘까요?
양상추,
양상추. 그 다음에 요거는 뭘까요?
햄,
햄. 이렇게 각각 하나씩 들어있어요. 그리고 토스트에는 친구들 뭘 발라야 되죠?
잼,
잼! 잼을 바르기 위한 잼 하나와 잼 바르기 위한 나이프 이렇게 바르는 거 또 각각 한 개씩 있어요.
a knife,
그리고 잼을, 맞죠? 토스트를 굽기 전에 우리 뭘 바르면 맛있겠죠?
a butter,
맞아, 버터도 있고. 선생님 발음이 <laughs> 그리고 버터 받침대도 여기 하나씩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쁘게 토스트를 다 만들고 담을 수 있는 접시 한 개가 있어요.
접시.
요렇게 재미있는 토스트 만들기는 요렇게 구성품이 있답니다. 두 번째로 짜자잔!
우!
신나는 피크닉 타임 구성품을 알려줄게요. 먼저 짜자잔! 친구들 예쁘죠? 요거 뭘까요?
튼튼 선생님!
아우, 돗자리.
돗자리예요. <laughs> 예쁜 돗자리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선생님이 꺼내보겠습니다. 짜자잔!
와우.
파란 피크닉 가서 접시가 있어야겠죠? 파란 접시 하나. 짜자잔! 선생님 꺼내고 싶은데 안 꺼내져.
오.
우르르. 짜잔! 이번에는 무슨 색 접시죠?
옐로우.
옐로우. <laughs> 노란 접시. 갑자기 영어가 튀어나오네요. 노란 접시 하나.
하나.
그리고 먹기 위한 포크 몇 개? 두 개. 두 개 있고, 그리고 요거는 여기서 빼야 되겠어요. 양쪽으로 다 열리죠? 초록색 컵 하나. 이번에 무슨 색 컵이 나올까요?
오, 보라색.
짜잔! 보라색 컵 하나에서 컵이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음식이 있어요. 짜잔! 선생님, 이거는 무슨 모양일까요?
네모, 네모.
네모 모양 쿠키가 여기에 두 개.
두 개.
두 개가 들어있고, 또 선생님, 이거는 무슨 모양일까요?
수박 같은데?
무슨 모양?
세모, 세모.
세모, 세모 모양. 과일과 이건 빵인가요? 빵인가? 빵이 파이, 세모 모양 파이.
파이, 파이. 파이. 세모, 세모, 세모.
수박과 파이가 하나씩 해서 세모가 두 개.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마지막 무슨 모양일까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laughs> 어떻게 알았지? 딩동댕 동그라미. 요거는 과자 하나랑 오렌지 하나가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도 두 개 요렇게 들어있어요. 짜잔! 이제 없어요, 친구들. 요렇게 우리 구성품을 살펴보았다, 그쵸? 우리 이제는 소풍을 떠날 준비를 해야 돼요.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소풍 가볼게요. 출발!
출발!
아, 친구들, 소풍을 떠나기 위해 우리는 요리를 할 거예요. 튼튼 선생님과 맛있는 토스트와 다양한 음식들을 가지고 소풍을 갈 거예요. 그 전에 우리 이 토스트기 가지고 맛있는 토스트를 만들어 봅시다. 먼저 튼튼 선생님, 토스트를 만들기 위해 무엇을 해야 되나요?
버터를 바르고
버터를 발라주세요. 짜잔! 짜잔! 튼튼 선생님 요리해주세요. 버터 바르기! 슉슉슉. 여기도 발라주세요.
맛있어져라.
선생님, 저는 버터를 발라야지 엄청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이렇게 해서 버터를 바른 다음에 띠용!
띠용.
친구들 여기 보면 버튼이 3개 있어요. 가운데 버튼을 따닥 눌려주면 숫자 5가 뜰 거예요. 우리 친구들 보이나요? 숫자가 아직 안 떴네. 켜질 거예요. 하고 그 맨 위에 칸을 꾹 눌려주면 숫자 5가 뜰 거예요. 친구들 5 보이죠? 거꾸로 보면 있는데 5예요. 5. 5가 떠진 다음에 밑에 버튼을 딱 눌리면 돼요. 먼저 버튼 눌리기 전에 토스트기를 슉 내린 다음에 버튼을 꾹 눌리면 오! 와! 토스트가 완성되었어요. 자, 우리 완성된 토스트는 여기 위에 또 올려놓고 나머지 두 개도 다시 한번 더 보여줄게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뚝뚝뚝뚝. 여기도 슉슉슉슉슉. 짜잔.
짜잔.
다시 넣고 가운데 버튼을 눌리면 시작이 되고 여기에 위에 눌리면 갑자기 안 돼요? 숫자 5가 떠요.
오.
또 조금 더 올려도 돼요. 이러면 숫자 10이 뜨죠? 이번에는 10초로 구워볼게요.
10초, 10초.
닫고 맨 밑에 버튼 써줘라!
맛있어져라.
하고 친구들 띵 눌리면 숫자가 내려가는 게 보이죠? 두근 4, 3, 띠, 띠, 띠.
오.
와! 자, 우리 이걸 가지고 익어진
에?
바삭해진 토스트?
그거.
그렇지, 바삭해진 구워진 토스트를 가지고 우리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워진 식빵을 가지고 먼저 이 뜨끈뜨끈한 아뜨거 식빵을 이렇게 잡아서 그 위에 무엇을 얹을까요?
뜨거 뜨거.
아까 잼을 발라야 되네요.
잼 먼저.
자, 잼 먼저 뚜껑 딱 열어가지고 나이프로 쑥 해서 여기에 잼을 착착착.
착착착. 여기에도 잼을 착착착착. 잼 너무 많이 바르면 살쪄요?
살짜야.
난 달달랬는데 살찌구나.
난 살짜야.
<laughs> 살찌니까 우리 여기 두 개만 바르고.
우리 친구는 있어거야 안 돼요.
그렇구나. 바르고 여기 잼 바른 거 위에 뭐 얹을까요?
양상추.
양상추.
양상추 go go go.
잼 위에 양상추 얹이고 우리 빵을 한 번 더 얹어줍니다. 빵을 얹이고 그 위에 뭐 얹을까요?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얹이고 여기 아까 다시 뜨끈뜨끈한 빵.
다시 또 빵. 와우, 몇 층이야?
찍찍이, 찍찍이.
오.
됐다.
와우.
그 다음에 마지막 햄 이걸로 내어야 되네요.
마지막 대망의 햄.
아니었어.
오,
햄 얹이고 얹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얹고 활용점정. <laughs> 마지막 빵.
빵.
뿅.
짜자잔.
와우, 이거 너무 두껍다. <laughs>
선생님 입에 안 들어가. <laughs> 엄청 커다란 토스트를 완성했어요. 우와.
와우.
토스트 여기 놔두고 이제는 소풍을 갈 짐을 싸야 돼요.
대왕 토스트.
우리 여기 가방에 먼저 소풍 갈 때 뭐 넣을까요, 선생님?
접시?
접시 하나만 넣을까요? 파란색? 노란색? 꽃이니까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넣고 어떤 음식을 들고 갈까요?
숑.
오렌지.
오렌지.
과일은 오렌지 넣고 그 다음에
넣고. 세모 세모 파이.
파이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요거는 선생님
네모 네모 비스켓.
비스켓, 선생님 비스켓을 넣었어요. 그리고 아까 대망의 커다란 토스트도 여기 쏙 넣어줬어요.
<gasps> 대왕 토스트.
그 다음에 여기 반대편에 우리 먹어야 되니까 음료수 통 하고 포크 하고 선생님 돗자리를 예쁘게 접어주세요.
마셔야 되는 음료수 컵. 포크. 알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돗자리를 예쁘게 예쁘게 접어서 짜잔! 완성! 우리 신나게 떠나볼까요? 소풍을?
Go go!
Go go! 친구들 우리 여기 보면 노래를 켤 수 있어요. 전원 버튼을 노래소리로 이렇게 보이죠? 쑥 올리면
피크닉 뮤직.
영어로 피크닉 뮤직이 나와요. 우리 떠나죠. 떠나봅시다. 신나게 떠나요. 노래를 부르며. 자, 도착! 자, 우리 도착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펴봅시다. 자, 먼저 돗자리를. 자, 우리 도착했으니까 도착한 곳은 깔끔히 정리하고 먼저 돗자리를 슉 펴주세요.
슈슈.
그 다음에 접시를 먼저 꺼내주세요.
일단은 포크.
포크 먼저.
포크 먼저 이렇게 장식. 음료수는 여기. 자, 그 다음에
접시.
접시.
슝.
슝. 음식 먼저 파이. 그 다음에 돌려가면서 비스켓.
네모네모 비스켓. 오렌지.
오렌지.
그다음에 대망의 대왕 토스트.
대망의 접시 토스트.
대왕 토스트. 어이구,
어이구,
너무 커서.
대왕 토스트.
대왕 토스트. 와우.
자, 우와, 우리 피크닉 돗자리 펴서 드디어 완성했어요. 튼튼 선생님 맛있게 드세요. 선생님도 맛있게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너무 맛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 요렇게 맛있는 토스트 만들어서 즐거운 소풍 떠나는 거 봤죠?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맛있는 음식도 만들고 또 소풍 준비도 해가지고 즐거운 소풍 한번 떠나보세요. 오늘 장난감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친구들 우리 재밌게 놀았으니 책도 소개해줄게요. 바로 책 이름은 오늘은 소풍 가는 날이에요. 우리 여기 책 속 주인공 이슬이가 소풍을 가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한대요. 옷도 고르고 가방도 싸고. <gasps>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질까 너무너무 궁금하다, 그치? 우리 친구들 책도 한번 빌려서 읽어보세요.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